해외 언론이 KBO리그 개막에 큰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 5일 오후 2시부터 잠실구장에서 라이벌 두산 베어스와 LG 트윈스가 개막전에서 맞대결을 펼치고 있다. 이날 잠실구장의 LA타임스, 후지TV, NHK, 주니치신문, 니혼TV, 싱가포르 공영방송 시에아, 중국 CCTV 등이 취재 경쟁을 하고 있다. 신종 감염증 여파로 KBO 리그는 역대 가장 늦은 개막을 했다. 그러나 미국과 일본 등 스포츠가 중단된 해외에서 KBO 리그 개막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에 KBO는 미국과 일본의 중계 서비스를 실시하기로 결정했다. 아마가사키 타쿠로 니혼TV 특파원은 경기 전 인터뷰에 응했다. 그는 오늘 한국 프로야구가 개막한다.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일본의 상황은 모른다. KBO 리그가 개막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취재를 하러 왔다고 말했다. 이어 오늘 개막전을 보면 일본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아마가사키 기자는 잠실구장의 방역 시스템을 유심히 지켜봤다. 그는 경기장에 들어올 때 발열 체크도 하고 있고 모두 마스크를 쓰는 등 철저하게 방역 관리를 하는 것 같다고 견해를 밝혔다. 마지막으로 아마가사키 기자는 나는 스포츠 담당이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미국과 일본, 한국의 야구는 국민들에게 힘을 주는 스포츠라고 생각한다며 전 세계가 감염증을 극복하고 정상화가 되기를 바랐다. 한편 감염증 여파로 중단된 일본 프로축구 J리그가 7월 이후에나 가능할 전망이다. 일본 매체 스포츠니폰은 5일 일본 정부가 감염증 확산에 따른 긴급사태를 이달 말까지 연장하면서 6월 13일 재개를 목표로 했던 J리그가 7월 이후에나 가능해졌다고 전했다. 지난 2월 개막한 J리그는 감염증으로 1라운드만 치른 뒤 중단됐다. J리그 구단들은 최근 화상회의를 통해 6월 재개를 목표로 움직였지만 일본 정부가 긴급사태 연장을 결정하면서 6월 안에 리그를 다시 시작하는 건 불가능해졌다. 스포츠니폰도 시즌 재개는 7월 이후에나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감염증으로 시즌이 3달 넘게 미뤄질 경우 정규리그는 물론 컵대회 등 일정 축소도 불가피한 상황이다. 오는 8일 개막하는 K리그도 기존 38라운드에서 11라운드가 줄어든 27라운드 체제로 시즌을 시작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